사일러스 한번 해봐야겠다. 안녕하세요, 유튜브 투챔들 텔론입니다. 사일러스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룬 이렇게 들어주고요. 사실 안 정함 아직 룬. 얘 Q에 아직도 슬로우 있음? 우성 사일 하자 그럼. 이번에 Q 데미지 많이 늘었잖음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
Q선마하고 QW2로 간다. 옛날에는 실제로 사일 Q선마 했음. 옛날에 EEQ가 됐거든. 저 데미지 봐. 오케이. 노플이야. 그냥 죽여줘. 나이스. 집 갔다 와야지 그냥. 예이. 어? 갈게. 나이스.
나약한 녀석.
<laughs> 죽었쩡. 후선마 아닌 것 같아, 그쵸? 갑자기 후회되네. 오. 헤헤헤헤. 그래도 세. 꽤나 셌어. 이거의 장점, 라클이 빠르다. 루덴 가야지. 아님. 그냥 루덴으로 운 나쁘면은 Q에 죽어버리게 하는 게 난 더 재밌을 것 같음. 오케이. 야, Q 데미지도. 와! <laughs> 그렇지. 님들 나 지금 두 번째 못 찍을까? 그냥 W를 할까? 진짜 E를 할까? 그냥 E 해도 될 것 같은데. 오케이.
와, <laughs> 되긴 하다. 얘들아, 나 Q데미 이상해. 마관신 가야지. Q데미지. 야씨, 600이야. 다 맞추면. 루덴 터지고 유성 터지면은 몇백이냐? 200 추가돼서 800 넘네. 오케이. Q로 poking하는 맛이 너무 좋다. 나 옛날에도 이거 했었거든. 지금 개수가 1.3이라서 원래 사일러스 안 하거든. 근데 이건 재밌네, 생각한 거보다. 리신이 되게 원래 공격적이었는데 이제 공격적으로 안 해. 나이스. 궁까지 썼어 나. <laughs> 멍 때리지 마. 와! 시원하다 데미지. 데미지가 좀 도라이긴 하네요. 바로 메자이까지. 지금 마관이 29야. 트루다마게 사일러스 데미지는 좀 소름 돋는데? 이거 데미지 볼까? 나쁘지 않아요. 사일러스가 이 정도 데미지? 나쁘지 않아. 사일러스 원래 그렇게 세진 않거든. 나도 저거 잡아야지. 얘 먹을 수 있어. 뭐야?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집 가야지. 데캡 가고 싶은데. 그냥 깡데캡 올려야겠다. <laughs> 리신 보고 싶다.
안녕하세요.
아! <laughs> 너무 강해. 미안하다 리신. 죽어줘 그냥. 불쌍하지도 않아? 내가 불쌍하게 만들어줘야겠다. 님 왜 죽음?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. <laughs> 캬 치는 거 봐.
안녕하세요.
데미지 왜 이래? 야, 뭐하냐? 뭐하냐고. <laughs> 암살자 맞네 이거. 암살자였네 실제로. 사실 이 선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? 어?
와! <laughs> 미안하다. 너무 강하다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라바돈 가면 아니, 말도 안 돼. W 흡혈량 볼까? 와, 500 채워주네? 여기 이런데 와드 있으면 좋을 텐데. 나도 한입 내가 갈래. 어딨어? 그러다 또 찍혀. 에이씨. 와드인가? 샤코 너무 싫어.
쭈빼기.
응?
뭐지?
이게 더 이상한데? <laughs> 데미지 왜 이래? <laughs> 데미지 왜 이래? Q 데미지가 1100이야 지금. 근데 이만아 데미지가 이상해. 뭐 쓸데없이 큰 지팡이? 지평선 갈 건데? 내가 진짜 날먹이 좀 잘 맞나? 아니 나 날먹이 잘 맞나 봄 진짜. 날먹은 날 너무 행복하게 해. 예! 죽였다. 이제 E를 맞으면 죽는다. 한타하고 끝낼까 이제? 재밌게 했는데. 응? 데미지가 이상해. 데미지가 이상해. 데미지 E가 825, W가 791, 회복이 766, Q 데미지가 2타 맞추면은 871, 2타 둘 다 맞히면은 1200이네. 본인 등장. 뺏을 공이 없어. 나 E 맞춰볼래.
못 맞췄지롱.
응?
어? <laughs> 아니 개세다. 사일 너무 사기챔임. 어떻게 해. 주문력 높이니까 회복도 잘 되네. 내가 옛날에 밤수 좋아했던 거는 밤수 깡댐이 너무 높아서 했는데 지금은 솔직히 다른 템들이 3400에서 3200원 되면서 밤수를 쓸 이유가 없음 진짜. 이제 끝내면 되겠다. 무슨 24분 풀템을 했네. 여기 사일러스가 가는 템 하나도 안 갔네. 공허의 지팡이 정도 말고 아무도 안 감. 불쌍해. <laughs> 아, 왜 나감? 와, 쉴드 봐! <laughs> 너 쉴드 왜 이래? 어? 나한테 올 것 같아. 아! 회복하려고 했는데. 끝내자. 끝났네. 재밌었다. 나는. <laughs> 가볍게 24kill 정도로 끝. 아, 재밌다. 사일이 이건 있어. 빌드에 상관없이 잘 크는 순간 게임이 불합리함. <laughs> 깡딜은 좀 낮고 개수가 미친 새끼. 진짜 욕을 해서 죄송한데 얘 개수가 진짜 미친 녀석이거든. Q 1.3, W 0.9, E 1.0. 이게 말은 안 되긴 해요. 다만 깡딜이 진짜 엄청 낮음 얘가. 콩콩이 루시안이랑 비슷해요. 유성이어서 이 불운으로 라인전을 좀 편하게 간 거임. 불운이 중요한 거예요 사실. 이게 암살자지. 재밌었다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